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까지 알을 만들 건데 만들었던 걸로 조립을 또 여기로 하는 거였어요. 그럼 지금까지 잘 지켜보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봉지를 개봉하겠습니다. 와, 여기! 와, 지금 여기 우리가 여기까지 했거든요. 이 다음에 창문이랑 이걸 만들 거예요. 자, 그럼 내일 또 내 박스를 기대해 주시고 여기 합체한 모습이 나왔습니다. 이런 모습이고 뒤에는 이렇게 펼쳐졌다가 이걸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접혀져요. 그럼 내일 또 내 박스를 열어볼 테니 내일 만나요. 안녕! 전 자러 갈게요, 이만.